의정부시에서 지역 아동을 위한 연극 공연이 열렸습니다.
지역아동센터에서 선발된 취약계층 아이들도 함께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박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배우의 퍼포먼스에 아이들 얼굴에 웃음꽃이 핍니다. 무대 위에 선 배우들은 각양각색의 개성을 뽐내며 현란한 율동을 선보입니다. 의정부시에서 돌봄 아동을 위한 연극 공연이 열렸습니다. 의정부시 지역아동센터와 지역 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극단이 손잡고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의정부시 내에서 거주하는 초등학생과 중학생 100여 명을 비롯해 지역아동센터에서 돌봄 지원을 받고 있는 취약계층 가정아동 60여 명이 무료로 초청됐습니다. 30여 년간 의정부시를 거점으로 경기 북부 일대에서 연극 공연 봉사활동을 펼쳐온 극단의 창작 아동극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게으름뱅이 소년이 도깨비의 꾀임으로 황소로 변하면서 갖은 고초를 겪는 이야기를 통해 가족의 사랑과 소중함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또 생활이 어렵다보니 부모님들이 오랜 시간을 밖에서 생업에 종사하시기 때문에 학원 아니면 돌봄센터에 있다가 그리고 집에서 핸드폰으로 계속 3시간, 4시간을 보내는 친구들 참 많아요. 문화적 활동을 저희가 이렇게 좀 펼쳐가고 싶습니다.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위한 온정의 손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